네, 안녕하세요. 사유리입니다. 네, 저도 긴장해요. 왜냐하면 이재랑 같이 있으니까.
왜요?
저를 다 알아요. 머리부터 똥까지 다 아니까.
아니, 뭐라고요?
발끝까지.
발까지 내려와 주세요. 예.
구석 아니까 정말 너무 무서워요.
왜 이렇게 어디까지 갔길래 죄송한데 할 수가 있죠?
숨길 게 많나요?
숨긴 게 너무 많아요. 진짜 숨기는 거 너무
환영합니다. 웰컴, 웰컴.
우리 중 한 사람에게 상당히 마음이 상한 상태입니다. 문자를 보내도 3주 후에나 겨우겨우 답장을 해주고요. 심지어 자꾸 읽씹을 해서 화가 단단히 났다고.
네. 언니 같이 밥 먹자. 그래서 얼루야 나 저녁에 안 나와. 낮에 보자. 그래 그래 언니 배려해서 우리 낮에 보자. 이번 주에 일요일 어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씹었어요.
나 뭔지 알 것 같아.
언니 왜 씹었어요?
유리네.
난 줄 알고 진짜. 난 줄 알고.
이유가 있어요. 되게 진지한. 왜냐면 저랑 둘이 먹는 거 아니라 또 한 명 남자분이 있었어요. 근데 세 명 같이 밥 먹자.
네.
근데 항상 뭔가 약간 시간이 잘 안 됐어요. 그 PD님이 바쁘고.
아니야. 내가 봤을 땐 만나기 싫다는 얘기야.
내가 눈치 없었네.
저는 그냥 두세 번 거절을 하면 연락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게 다 흐름이 없어진다고 했는데 그러면 내일, 내일 모레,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화, 수, 목, 금, 토 이게 2주 동안 하는 거예요.
이 차오르서
나가기 싫었는데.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진지하고 졸주하고 그리고 약속 같은 거 꼭 지키는
맞아, 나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지킬 수 없는 약속은 안 해요.
괜찮다.
얘기하면은 꼭 지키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만날 거예요.
앞으로 만나겠죠.
저녁 6시
만나세요.
사유리 씨도 요즘 엉덩이로 미국을 들썩이게 했어요.
엉덩이가 어마어마해요.
미국을.
제가요 미국에 LA 놀러 갔어요. 잘생긴 사람이 있으면 앞에서 진짜 엉덩이로 걸어요. 보여줄까요?
보여주세요.
아, 매력 어필을 엉덩이로 한다고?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걸을 때는 한번 보여주시고.
이렇게 그냥 걸고 있는데 뒤에서 잘생긴 남자가 있다.
예.
잘생긴 남자가 있다.
예.
진짜 이렇게? 이렇게 걷는다고?
야, 이건 병원 가야
왜?
미국에 들썩일만 했네.
정말 들썩일만 했다. 정말 들썩였겠네요.
아 근데 뒷얘기도 이래. 이런 얘기야. 또요? 나한테만 이런 거 줬어. 지인들에게 야한 사진이나 영상 보내는 게 취미예요, 사유리 씨.
저는 되게 좋아요. 뭐, 친하니까. 그런 이상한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심지어는 주변 사람들한테 메신저 프로필 사진을 자신이 보낸 사진으로 바꾸라고 강요를 한대요.
네.
야한 사진으로.
네, 하나의 모임 같은 거 있으면 뭔가 서로 똑같이 뭐 옷이 같은 거는 똑같이 하면 우정 같은 거 느끼잖아요.
무슨 우정을 야한 사진으로 만들어요.
딱 그거 약간 야한 거 아니라 약간 핫한.
프로필 사진을.
아니, 근데 중요한 거 보세요. 자, 거기 보낸 사진들은 강남 씨, 조정치 씨, 뭐 왕배 씨, PD님, 뭐 이런 것도.
진짜 다 바꿨어.
네, 이것도 더.
그럼 이거를 보내면은 PD님 또 강남, 정인, 조정치.
네. 강남 착해요. 그거 못하겠어요.
저한테는 똥 사진을 그렇게 보내시더니 저한테는 전 그래서 사유리 씨 밤에
차단했어요?
저 그러면 사유리 씨 번호 알려주면 안 돼요? 내가 한 것 같아.
이게 약간 옛날인데 이지혜 씨가 혼났어요.
왜요?
나이 값이 하라고. 하지 말라고.
왜냐하면 이 지금은 이제 재밌는데 이제 사유리 씨도 혼자잖아요. 뭔가 준비를 미래지향적으로 했는데 이미지가 너무 가볍게 가면 이제 정작 중요할 때 뭐 그럴 수 있으니까 자제해라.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안 보내더라고요.
이제만 안 보내고 다른
나만 안 보내네. 이지혜 씨 대신에 저를 보내주세요.
이쪽에 눈치 봐야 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만 안 보내.
우리 사유리 씨가 나는 근거 없는 자신감의 소유자라서 미친 소리 하지 마라는 말까지 들은 적이 있다고.
근자감.
그 있잖아요. 우리 엄마가 제가 12년 전에 한국에 왔어요. 한국에 왔는데 처음에 오기 전에 엄마한테 나는 한국에서 사람들이 알아볼 것 같아, 앞으로. 근데 저는 뭐 배우가 되고 싶은 것도 연예인 되고 싶은 것도 전혀 없었고 그때 미녀들의 스타는 없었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왠지 연예인 되는지 모르지만 사람이 알아볼 것 같다.
없었어요.
이렇게 그냥 스르떠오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능력이 없는데.
예,
근데 엄마가 그냥 뭐 머리 갔네, 뭐 좀 미쳤네, 뭐 이렇게 장난으로 했지만 저는 항상 무슨 일이 있으면 상상해요, 먼저. 근데 상상 잘 되면 무조건 잘 돼요.
그렇게
돼요. 근데 잘 될 것 같은데 이미지가 잘 안 돼. 그러면 다 안 되더라고요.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또 그런 자신감으로 악플을 볼 때도 자신감을 놓지 않는.
네. 근데 10년 전에는 엄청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면 거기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쵸.
남의 어떻게 보는 거에 되게 관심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되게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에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이 나쁘게 말을 해도 뭐 그냥 괜찮다고 생각하니까.
마인드가 너무 좋다.
그래서 좀 많이 변했던 것 같아요, 나이 먹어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셀프로 <laughs> 악플을 읽기를 준비했는데
저도 악플 없어요? 제 악플도 좀.
나는 안 볼래.
나도 좀 자신감 회복.
나르샤 씨는 너무 심해가지고 방송이 안 된다고.
아, 방송 불가야? 예.
자, 갑니다.
사유리 팬 있음? 크크? 이렇게 달리니까 이미 팬이에요, 그 사람이.
관심
있어요. 그 사람이 제일 좋아해요.
좋아요.
나를 좋아해.
언니를 아는 거잖아.
나를 좋아해.
기사를 찾아와가지고 저거까지 쓰고 가는 거면 관심이 있는 거지.
나한테 시간이 투자해줘서 고마워. 자, 똑똑하다 똑똑하다 하니 점점 더가 심해지는 듯 뭔가 관심병 같기도. 맞아. 연예인이니까 관심병 필요해요.
아, 그렇죠.
왜냐면 왜냐면 요즘 나한테 관심 해주는 남자가 없어요.
연예인이니까 관심.
사람의 관심.
관심병. 맞아.
누가 자꾸 사유리한테 일을 주냐?
궁금한가 봐.
진짜 저도 궁금해요.
아, 이거 같이 풀어갈 문제다.
나는 이게 진짜 제가 뭔가 있나 생각했어요. 뭐 백그라운드에. 근데 제가 하나 아는 게 우리 매니저가 작가랑 잘 지내요.
아, 일을 열심히.
그 매니저가 일이 줘요.
이 모든 근자감의 원천은 보톡스라고.
원천은
아, 맞아. 왜? 저는 LA 저번에 놀러 갔는데 LA 코리안타운 있어요. 거기에 있는 피부과가 있어요. 한국 사람이 하는.
LA까지 가서
LA.
거기서 보톡스를 맞았는데 8만 원인데 연예인 DC 돼가지고 5만 원으로 해준대요.
알아보셨어요?
이마했어.
아니 비행기 값이 더 들지. 거기서 5만 원 내고
간 김에.
그 사진도 찍고.
자신감이 확 생겼어요?
엄청 생겼어요.
몇 대 맞았어요? 몇 대?
아, 한 방울을?
한 방울?
한 방, 한 방.
한 방. 4만 원어치 넣어줬네.
5만 원, 5만 원, 5만 원. 아, 역시 우리 실장님.
네, 잘 알죠.
씨. 아, 사유리 씨. 여기는 냉정한데.
이게 한 번 사귀고 헤어지는 남자는 다시 만난 맛이.
불안해.
왜냐면 식었어. 많이 식었어. 근데 다시 먹다 보니까 그 그리운 맛이가 나. 그 그리운 맛이가 나.
약간 이런 술술 나오네.
자, 사유리 씨.
아, 저요?
사유리가 살아남는 게 사실 실력도 있지만 이게 진짜 주옥 같은 어록이 있어요.
그래, 그래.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저
진짜요?
진짜 좋아요.
진짜요?
자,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으니까 어록 한번 보시죠.
이거 진짜 저도 힘들 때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사유리 씨가 직접 한번 읽어주세요. 예.
사람이 부탁 들어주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부탁할 때만 연락 오는 거 싫은 것이야.
와,
이게 누구나 생각하지 않아요?
철학적이야 너무.
근데 이게 진짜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부탁이 안 들으면 연예인병 걸렸네. 그렇게 오해를 하는데 사실 부탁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사람이라는 책이 아무리 표지가 좋아 보여도 마지막 에필로그 읽을 때까지 모른다.
그렇지.
맞아.
그렇죠. 사람이
누가 그 개인적으로 써줘도 될 만큼 너무 좋은데.
아니 언니 책을 출간해도 되겠는데요?
책이 줬는데 받았는데.
아, 나루샤 이렇게 불러주나요?
언니 고마워. 잘 읽을게 했는데. 세영씨야, 안 읽었어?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차에 있어요.
버렸어? 평생 있겠다. 평생 있겠다.
예. 근데 사유리를 자신감 있게 만든 분이 있다고요.
우리 엄마예요. 제가 어렸을 때 공부 진짜 못했어요. 그러는데 엄마가 공부 못하는 게 하나의 개선다.
진짜 대단하시다.
대단하다. 이렇게까지 못하면 그거도 개선다. 대단하다.
이게
계속 들어보니까 약간은 비꼬는 듯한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3년 때 우리 엄마랑 선생님 만났어요. 만나서 딸이 아무 말도 못 알아듣는 거 아세요?
아무 말도.
아무 말도. 낙고자라고 하잖아요. 낙고자가 되는 거 아니야.
낙고자.
낙고자가 되는 거 알아요? 하는데 제가 엄마한테 처음으로 말했어요. 내가 낙고자 되는 게 좀 미안하다. 그랬더니 엄마가 어디에서 떨어지면 낙고자가 되는지 모르겠대요. 모든 게 수많은 그 선이 있으니까 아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대단하네.
그러네.
아, 나랑 너무
진짜 이렇게 만들어주신 어머님께 영상 편지 한번 남기세요. 뭐...
엄마, 용돈 보내줘.
누가 누구한테 보내주는
요즘 제가 돈이 못 벌어서.
야, 너무 자신감 있게 키운 거 아니야?
용돈을 보내달라. 사유리 씨 마음인 것 같아요. 매력이에요.
개성인 거죠.
개성이죠. 그럼요.
충분히 어머님 칭찬을 많이 했으니까.
맞아요. 돈이 벌어야지.
깔끔합니다.